함께 요리도 하고 그리고 여러 사람들과 많은 시간을 보내며 밤새 놀고 먹고 지낼 수 있는 이곳은 다합입니다. 그런 아름다운 다합, 이집트의 한인타운 함께 보러 가실까요?
이런 것 때문에 오는 게 아닐까요? 이런 것 때문에, 이런 바닷가 view가 괜찮아서 오는 게 아닐까 싶어요. 아직 시간은 많으니까, 지금 너무 뜨거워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돌아다녀고 그냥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여기가 다합의 아일랜드 포인트라고, 여기 포인트는 산호초가 되게 아름답게 펼쳐지는 그런 포인트입니다.
Yala Bina! Yala Bina!
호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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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이자 호이자. 여기는 샌드 포인트라고 그냥 이렇게 노는 곳입니다. 여기는 지진으로 발생된 갈라진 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. 내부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?
여기는 이렇게 불 피워놓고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음악도 즐기면서 낭만을 즐기는 그런 공간입니다. 뭔가 음악을 준비하는 것 같은데요. 한번 들어볼까요?
여기 있으니까 낭만에 빠져서 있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계속 즐겼던 것 같아요. 어떠셨나요? 이집트 문화를 제대로 보신 것 같나요? 보신 것 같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!